오늘도 떠오르는 햇살에 눈을 뜨고 땅을 딛는 그날을 느끼네. 늘 변함없어서 익숙하지만 그것은 주의 신실하심이 아네. 떨어지는 낙엽도 또 당하는 새싹도 끊임없이 돌아가는 수많은 별들도 주의 신실하심 나타내네. 변함없으신 주님 그 놀라우신 성품, 그 놀라우신 은혜, 나는 믿네. 저 높은 꿈 나를 선한 곳으로 이끌리. 그 놀라우신 사랑, 그 영원하신 은혜, 나는 믿네. 주님의 신실하심을 언제나 날 붙드시니. 노래하는 지금도 기도하는 시간도 기쁨과 슬픔 가운데 지나는 순간도 주의 신실하심 함께하네. 변함없으신 주님 그 놀라우신 성품, 그 놀라우신 은혜, 나는 믿네. 저 높은 꿈 나를 선한 곳으로 이끌리 그 놀라우신 사랑 그 영원하신 은혜 나는 믿네. 주님의 신실하심은 언제나 날 붙드시니. 나는 믿네. 주님의 신실하심은 언제나 날 붙드시니. 변함없으신
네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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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늘 귀한 찬양은요, 우리 안수집사 중창단 그리고 은혜나눔 중창단 두 팀이 합해서 어, 함께 은혜를 나눠주셨습니다. 우리 안수집사님들 중창단 그리고 은혜나눔 중창단 제가 뵐 때마다요, 아, 이분들은 뭐라 그래야 되죠? 어, 실현 여행자들 같으셔요. 어, 요즘 이렇게 뭐 중창을 남성분들이 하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리고 교회에서 뭐 더더군다나 그렇죠. 어, 하지만 이게 뭐 잃어버릴 수 없는 거고요. 여기 분명히 아름다움이 있고 또 우리에게 전하는 은혜가 분명히 충만하고 그리고 참 좋습니다. 아, 저는 우리 은혜나눔 중창단 그리고 안수집사님들 중창단 뵐 때마다 생각나는 게, 아, 우리 여기 집사님들이 어, 뭐죠? 중고등부 애들이나 예꿈 애들한테 가서 찬양을 좀 잘 해주셨으면 아이들이 보는 게 참 많을 텐데 하는 생각을 자꾸 합니다. 어, 아마 그러면 좀 떨리실 거예요. 아이들이 우리를 좋아할까 싶으신 생각이 있죠. 염려하지 마십시오. 기쁨으로 영접할 거고요. 또 아빠죠. 아빠 좀 아빠 뻘 되고 또 조금은 전 시대인 것 같지만 그래도 사랑으로 오셔서 함께 또 은혜를 나누는 찬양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냥 하나 알려드리면 그 거기 중간에 그냥 잠깐 아주 힙한 거 한 소절 좀 넣어주시면 돼요. 그런 거죠. 뭐 휘, 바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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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 뭐 이런 거 좀 넣어주시고 뭐 또 은혜롭게 나눠주시고 얼마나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를 보여주시면 어, 아이들은 그냥 시큰둥하게 있지만 시큰둥하게 그런 표정을 지을지 몰라요. 그래도 아이들은 그게 잊혀지지 않습니다. 우리 안수집사님들 은혜나눔 중창단 오셔서 뭐 가서는 뭐 킥킥대고 얘기할지 몰라요. 그래도 마음에 우리 집사님들이, 우리 아빠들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, 그리고 우리에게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분명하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을 겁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영상으로 가정에서 우리 아이들이 함께 이 기도에 참여하고 있다고 믿고요. 또 거기서도 이 노래들을, 이 찬양을 들었을 겁니다. 우리 인천순복음교회 중고등부 그 예꿈 친구들, 우리 안수자님들 그 은혜나눔 중창단 갈 때, 예, 가셔서 찬양할 때 크게 환영해 주시고 또 반갑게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죠? 네네. <laughs> 아멘, 감사합니다.